와, 지린다.
음. 어, 지점. 어디? 오, 다현씨 여기 너무 예쁘네요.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.
제가요?
씹떡. 와, 여기 진짜 예쁘다. <laughs> 어, 근데 나 저거 해보고 싶다.
해볼래 내일?
될까? 했다가 근데 나 죽으면?
응?
나 저거 했다가 갑자기 숭 하고 떨어지면 어떡해? 갑자기 태풍 불어가지고 북한으로 날아간다던가. 거기 리정혁 동무 만나면 어떡해?
뭐 거기 살아야지 뭐 어떡해.
우와! 저거 너 닮았다.
슈프림. 가위바위보 진 사람 저기 같이.
아. 우와.
근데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.
앞으로 한 수억씩 막 쓸어 담을 건데 뭐.
그럼 당연하지.
이랬다가 나 인성 논란 터져가지고 <laughs> 은퇴해야 되면 어떡해?
너가 뭔데? 뭐, 너가 뭔데 은퇴, 은퇴를 해? <laughs> 너 뭔데?
<laughs> 나 뭐 될 사람인데? 여기가 더 이쁜데?
어, 여기 하자.
<gasps> 우와, 여기 진짜 대가리 깨지기 진짜 좋다. 어떻게 그렇게 험악한 말을 해? 이제 자유롭게 사진 찍으면 돼.
이쪽 언저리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앞머리 할까? 있어.
나 같은 사람 없.
벌써? 너 거 나 나름 잘 찍었다고 생각하는데. 어, 뭔가 여기 하와이 같은데? 하와이 안 가봄? 어? 여기다!
여기 어떻게 갔는데?
떠떠떠 비행기.
그냥 쭉 가면 되니까.
와우. 스토리 올렸더니 아주 난리 났구만.
왜 난리 났는데?
지금 좋아요 누르고 아주 난리 났어. 이쁜 건 알아가지고 어? 내가 시끄러워. 말 듣고 하지 마. 아, 김태중이다. 전화 좀 받을게요. 여보세요? 아니, 아까 버스 탔는데 멀미해가지고 고다연이 레몬맛 새콤달콤을 장 줬는데 그게 다 눌러붙어가지고 <laughs> 종인지 새콤달콤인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도 뭐 멀미나니까 그거 먹어야지 어쩌겠어. 그래서 뭐 먹어줬지, 착한 내가. 근데 종이랑 같이 씹어 먹었어. 에, 가세요. 예.
많이 뜨거워요.
네.
이제 먹어도 되니?
어.
완, 국물 완전 진해 보인다. 어때?
음, 매워.
매워? 아싸, 오히려 좋아.
김치. 나 강아지 보고 와도 돼?
어.
안녕. 안녕. 짱 귀여워. 인사만 나누고 왔어. 소리야.
어?
유교걸 무시발언?
네가 무슨 유교거리야. 아니요.
수원, 어, 저희 사장님이 수원 사람이세요.
아,
맛있게 구워드릴게요.
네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맛있다.
그 다음 저희 시그니처 소스예요. 과일이랑 야채로 만들었거든요. 푹 담그셔가지고 안에 있는 대파랑 드셔보세요. 멜젓에도 있- 있습니다. 이건 소, 소스로 만든 와사비고요. 쌈장 드실 때는 그냥 비벼, 어, 잠시만요. 비벼.
이거 뭐라고? 음, 간장? 못 들었어.
뭐 찍는 거야, 근데?
이거 다 먹는 거다. 안 먹으면?
너랑 나랑 사귀는 거다.
빨대는? 빨대 줘? 음, no. 스스로 빨대. 스스로, 스스로. 저희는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지 않아요.
이 정도면 됐다.